시편 백십육 편 이 절 말씀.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아멘.
아멘. 여기 이 말씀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대한 관심을 갖고 계심을 나타낸 말씀입니다. 누가 나를 관심 가져주겠습니까? 세상에. 그런데 세상 어떤 사람이 아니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에게 지대한 관심을 갖고 계신다. 이거 대단한 일 아닙니까? 응? 여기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그의 귀를 기울이셨다. 누구에게? 내게. 그러면 그의 귀, 그의 귀가 누구의 귀입니까? 하나님의 귀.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귀를 기울이셨다. 누구에게? 내게 기울이셨다. 하나님은 항상 내게 귀를 기울이고 계셔요. 왜 귀를 기울이시고 계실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기도 소리를 들으시려고 귀를 기울이시고 계시다. 그 말이요.
아멘. 아멘.
이마만큼 우리 하나님께서는 내게 지대한 관심을 갖고 계신다 그 말이지요. 그러므로 시편 기자는 뭐라고 했는고 하니 평생토록 기도하리로다 그랬어요.
아멘.
그래서 시간만 있는 대로 이제부터 영원까지 어디서든지 그 무엇을 하든지 그 어느 때든지 하나님이 기도하면서 사는 거요. 왜? 하나님이 항상 내게 귀를 기울이고 계시니까 무슨 기도를 하는가 그거 들으시려고. 하나님 대단하신 분 아닙니까?
아멘.
나에게 그토록 지대한 관심을 기울이고 계시니 그러신 하나님 앞에 왜 내가 기도하지 않겠느냐 그 말이요. 아니면 다 될 거. 그러기에 시편 기자는 평생토록 기도하리로다 그렇게 말한 거요.
아멘.
우리들도 시편 기자처럼 기도하면서 살아야지. 순간순간 모든 것 주님 앞에 맡기고 기도하면서 살아갈 수 있어야지요. 그리고 일 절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다 들으신다 그 말이요. 그래서 한 말이요.
아멘. 아멘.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신 분이요. 날 사랑하기로 작정하신 분이요. 내게 늘 귀를 기울이고 계시는 분이요. 늘 하나님은 불꽃 같은 눈초리로 나를 살피고 계시는 분이요. 얼마나 좋아요.
그 하나님을 박차버려? 그 하나님 멀리 떠나서 살아? 그 하나님 없이 살아? 믿지 않는 자들도 그거 몰라서 그래요. 이런 하나님을 알고, 이런 하나님 안에 거하고, 이런 하나님 붙잡고, 이런 하나님께 맡겨버리고, 그 하나님께 아뢰고 살면요, 지금도 귀를 기울이고 계시니까 다 들으실 것 아니냐. 어떤 문제가 있으면 무슨 관계가 있느냐. 어떤 고난이 있으면 무슨 관계가 있느냐. 어떤 아픔이나 억울함이나 답답함이나 괴로움이 있으면 무슨 관계가 있겠느냐. 하나님 지금도 귀를 기울이고 계시는데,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기도하라 말씀하셨는데, 그리고 귀를 기울이고 계시는 하나님, 기도하라 말씀하신 그 하나님 앞에 아뢰면 하나님 다 들으실 것 아니냐. 들으신다는 말은 어제 아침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말씀드리면 다 해결하신다, 응답하신다, 그 문제 다 없이 해 주신다, 그 질병 다 고쳐 주신다, 그런 의미라고 말씀드렸죠.
아멘. 아멘. 아멘.
일 절에서 시편 기자가 분명히 말했잖아요. 내 음성을 들으셨다. 내 간구하는 바를 들으셨다. 그랬잖아요. 왜? 항상 하나님은 귀를 기울이고 계시기 때문에 간구하기만 하면 다 들어주신다. 해결하신다. 문제 없이 해주신다. 기도하라 말씀하신 하나님이셔.
아멘.
그럼 기도하라고 했으면 기도해야지. 기도하면 다 되는 거지. 기도하지 아니하면 안 되는 거지. 그렇지 않습니까?
아멘.
믿는 자들도 그렇고 믿지 않는 자들도 이 하나님을 깨달아서 그 하나님 붙잡아야 되고, 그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되고, 그 하나님 앞에 아뢰면 돼요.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으니까 들어주시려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거지. 들어주시지 않으시려면서 기도하라 그렇게 하실 하나님이시겠습니까?
아멘.
그런 하나님 못 하려고 믿겠습니까? 그, 그 하나님에 엎드리면 된다니까, 그 하나님 앞에 아뢰면 된다니까, 형편과 사정을. 그러면 귀를 기울이고 계신 하나님께서 다 들으신다니까. 구하지 않으니까 안 되는 거지. 해결 안 되지. 구하면 돼요. 구하면. 믿음으로 맡기고 기도하면 다 된다 그 말이요. 그래서 시편 기자는 내가 평생토록 기도하면서 살겠습니다. 그런 거요. 그러면 우리들도 지금도 귀를 기울이고 계시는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살면 복이 되지 않겠느냐. 다 해결되지 않겠느냐. 문제 없지 않겠느냐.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으로 기도의 힘을 얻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아멘.
평생토록 시편 기자처럼 기도하면서 살겠습니다.
마음속에 굳게 결심하는 귀한 시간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내게 귀를 기울이고 계시니 감사합니다. 간구하는 거 다 들으시고 이루시고 응답하시며 문제 해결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질병 고쳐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평안 주시니 감사합니다. 기쁨 주시니 감사합니다. 즐거움의 삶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모조의 축복으로 역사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 붙잡고 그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 하나님께 모든 거 맡겨버리고 하나님 말씀 따라서 주님 뜻 따라서만 사는 귀한 생이 될 수 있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힘얻게 하셨으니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